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어, 역사에 있어서 터닝 포인트가 된 시간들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던 순간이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역사의 터닝 포인트가 된 시간은 창세기 십이 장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바로 그 순간입니다. 하나님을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던 그 시간을 기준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역사는 구분되기 때문입니다. 어, 이것은 바울 역시도 분명하게 말씀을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아브라함 이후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하나님께서 구분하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는 그 중간에 막힌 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대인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약속을 주셨고 소망을 주셨습니다. 유대인의 특권이고 선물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유대인들은 자랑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 근데 이것을 잘못 생각하기 시작하고 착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 또는 착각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되돌아보고 참된 예배자로 서라고 하나님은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예배가 주신 하나님의 선물인 말씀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입에는 독사의 독이 가득합니다. 그들은 피를 흘리기에 빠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전혀 없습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현재 모습이고, 이것이 유대인들의, 이방인들의 현재 모습입니다. 따라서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두에게 복음이 필요하고 그 모두에게 필요한 복음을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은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여기 삼 장 이십일 절에 이제는 이라는 단어를 보면 그러나 이제는 but now라는 말입니다. 어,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이 but now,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말을 위대한 터닝 포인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삼 장 이십 절까지만 보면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이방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우상으로 변질시켰고 그들은 죄의 본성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들 안에 진정한 자유가 없고 빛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 유대인들에게 기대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려 하지만 여전히 그들에게도 기대가 없고 소망을 품을 수 없습니다. 선물과 특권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그들의 입에는 오히려 독사의 독이 가득하고 다른 사람들의 피를 흘리는 데에 빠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두 죄 아래 있습니다. 모두 소망이 없습니다. 어두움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소망을 주십니다. 우리에게는 어둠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새로운 빛을 주십니다. 우리에게는 실패뿐입니다. 우리에게는 넘어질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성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나 이제는 베드로를 보시면 됩니다. 베드로와 관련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대부분 베드로의 넘어짐, 실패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물 위를 걸었습니다. 바람과 파도가 치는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금방 바람과 파도를 보며 무서워서 물에 빠졌습니다. 실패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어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아버지 마음에 있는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넘어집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명령하실 정도로 사람의 마음이 베드로에게 점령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내가 죽게 되었으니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베드로에게 부탁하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실패합니다. 잠을 잤습니다. 예수님의 고통과 고난에 동참하지 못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자신을 저주하면서 내가 지옥에 갈지언정 예수님을 모른다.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은 갈릴리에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후에 베드로의 삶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베드로는 넘어졌고 실패했고 그리고 쓰러졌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그러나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베드로는 넘어졌고 실패했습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교회를 세워가시는 든든한 반석이 되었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제는의 법칙입니다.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성공했습니다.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승리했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삶이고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따라서 자랑할 데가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라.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그리스도의 법칙을 알고 있다면 결코 자랑할 데가 없습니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제는의 법칙을 붙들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넘어졌어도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오늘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제 실패했어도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오늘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넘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내일 일어나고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내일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러나 이제들의 법칙을 자녀들에게 기업으로 유업으로 물려줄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이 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넘어질 수 있고 실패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일어날 수 있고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진짜 믿음의 기업, 진짜 믿음의 유산을 넘겨줄 수 있기를, 이를 위해서 오늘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러나 이제는의 법칙을 보여줄 수 있는 모든 하나님의 가족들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그러나 이제는의 법칙을 붙드는 그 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제 넘어졌어도 그러나 이제는 예수 안에서 오늘 일어나게 하시고, 어제 실패했어도 그러나 이제는 오늘 예수 안에서 다시 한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그러나 이제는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러나 이제는의 법칙을 보여주며 또 그들도 그러나 이제는의 법칙을 붙드는 진짜 예수 믿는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늘아버지 축복하시고 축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나 이제는의 법칙을 붙드는 복된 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박수 치면서 이 자리에 성령님이 임하시길 원합니다. 기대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의 단비 내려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다시 한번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의 단비 내려 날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아멘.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돼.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성령이여 이곳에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날 힘껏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 지금 이 시간 임하셔서 악한 권세 모두 깨뜨리고 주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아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다시 한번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의 그 피가 내게 승리 주네, 구원이 되시네. 영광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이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능력되네, 소망 되시네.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능력되네, 능력되네, 소망이 되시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